간편하게 종가반상!
배는 고픈데 차리기는 귀찮고 이럴 땐 어떡하지?
우리 같은 신세대에게 복잡한 요리는 딱 질색!
어머머, 그렇다면
간편하게 종가반상! 냄비에 붓고 삼 분이면 끝!
어머, 굉장한걸? 너무 놀라워! 음, 속이 꽉 찬 고기 순대와 사골 육수가
내 위장을 감싸 안아주는 맛이야!
어머나, 선지도 있네?
언니, 알이 너무나 탱탱해요.
아니, 여기는 곱창까지?
<laughs> 역시 집에서는 간편하게 캐비아! 믿을 수 있는 제품, 종가반상!